자, 최근에 굉장히 순환을 좀 겪고 있는 종목입니다. 세종메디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종메디칼 같은 경우는 8,760원 액분 이어가게 되면서 기록을 했었는데 이게 뭐 며칠 가지 않았습니다. 4거래일 만에 3,790원까지 뭐 앞에 단위가 좀 이해가 안 될 정도로 많이 밀렸던 모습이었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뭐 저점 과대낙폭 현상에 따른 슈팅이 좀 이어지고 있는데 27% 상한가 부근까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흐름을 이어서 다시금 회귀할 것이다 라는 의견이 있는가 하면 또 반대로 일시적인 과대낙폭에 대한 매수세가 좀 유입이 된 거 아닌가 보는 시점도 있습니다. 자, 일단 이슈 한번 먼저 보도록 하겠고요. 대응법 말씀 올리겠습니다. 자, 종목명 세종메디칼입니다. 시총이 1991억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매출액보다는 10배 이상 높은 시총을 자랑하는데 제약바이오 관련 기업들의 특징 중 하나죠. 당장의 매출액보다는 향후 미래 비전 가치를 좀 더 주요하게 보는 그런 부분이 강하게 반영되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2010년도 처음 설립이 되었고 18년도 상장된 기업이죠. 업종 같은 경우 의료용 기기 제조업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현재 이슈되는 거는 뭐 지속적인 이슈입니다. 일단 뭐 코로나 관련 부분이고요. 세종메디칼 같은 경우 세계 최초 천연 경구용 코로나 치료제 내년 출시할 것이다 라는 이슈가 굉장히 강하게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뭐 코로나 치료제에 대해서 후보 물질을 확정했다. 또 이러이러한 거를 뭐 발표할 것이다. 이런 내용 굉장히 많습니다. 또 세종메디칼 제넨셀 관련 기업들도 굉장히 많은 상황이죠. 하지만 뭐 아무래도 액면 분할 이런 내용들과 관련해 가지고 이슈가 더 강하게 몰렸었던 것 같고요. 또 그에 따른 아무래도 재료 소멸 단계가 좀 있었죠. 그래서 주가가 좀 밀렸었던 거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어쨌든 뭐 강한 하이 웨이브성 캔들 차트 이어가고 있는데 뭐 대응이 쉽지 않으실 수 있어요. 네, 하지만 뭐 60분봉 기준 이미 22평 돌파 마감이 나왔으므로 뭐 저점은 찍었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 대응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지금은 10분봉 기준 22평 받쳐주고 있는데요. 라인이 단단하다라고 보기는 무리가 있어요. 그래서 10분봉 62평으로 수정을 좀 드리고 62평 이탈 마감만 나오지 않으면 계속 홀딩은 가능합니다. 반대로 62평과 현재 주가에 어느 정도 괴리감이 좀 있습니다. 이 말은 즉슨 이만큼이 리스크다라고 볼 수 있고 주가가 밀리면 오히려 매수 찬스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뭐 무리한 접근보다는 비중을 좀 나눠서 접근해 주시고 62평 부근의 주가 위치하게 되면 언제든지 매수 가능합니다. 다만 이탈 마감 시에만 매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고 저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